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 경제 성장률이 올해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급락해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고난의 행군 시기 이후 최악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중국의 경제가 둔화한 데 따른 타격이 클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첫 소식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 주요 신용평가사인 피치 산하 피치 솔루션스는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북한 경제가 올해 육 퍼센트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올해 초에 전망했던 북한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 삼 점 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하향 조정한 겁니다. 피치는 북한 경제가 이렇게 곤두박질하는 핵심 요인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충격을 받은 중국과 세계 경제의 여파를 지적했습니다.
昨天从 二月二号 到现在，那么医护人员都是连夜都没。
지난해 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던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올해 일 점 일 퍼센트로 급격히 떨어지고 세계 경제도 최소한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데 따른 영향을 받을 것이란 겁니다. 피치가 전망한 북한의 올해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육 퍼센트는 고난의 행군 시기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기록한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이후 이십삼 년 만에 최악의 수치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옛 소련 붕괴 후 국제적 고립과 자연재해 등으로 북한 주민 최대 삼백만 명이 굶어 죽은 것으로 알려진 고난의 행군 시기처럼 상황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피치 솔루션스 경제 분석가들은 북한 정권의 핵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의 대규모 제재로 북한의 자금 공급원이 고갈됨에 따라 북한 정부의 경제 활동은 더 힘들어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해관 청소와 한국 국정원에 따르면 북한 대외 무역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중국의 경우 지난 일 분기 교역 규모가 전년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고 지난달은 이천사백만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열 배가 줄었습니다.
It's pretty clear they're having a bad time now, and uh, the economy probably is in decline. So I don't, I don't have any uh, problem with the idea that they would fall.
북한 경제 전문가인 브라운 교수는 개인적으로 올해 북한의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로 고난의 행군 시기보다는 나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성장세를 보였던 북한의 민간 경제가 위축되고 있어 경제 악화에 추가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벤자민 실버스타인 미 외교정책연구원도 브이오에이에 북한의 상황이 좋지 않다면서도 고난의 행군 시기와는 아직 차이가 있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피치가 지난주 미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한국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등으로 전망하면서 미국과 한국 정부는 마이너스 성장을 막기 위한 대규모 재정 투입 등 추가 경기 부양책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현재 경기 부양안이나 새로운 개선안을 선보이지 않은 채 여전히 자력갱생을 앞세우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파나마 해양당국이 의도적인 선박 위치 추적 장치 부정 조작에 제재를 가하고 선박 등록 취소 조치까지 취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미국 행정부가 해상주의보를 통해 북한 등의 주요 해상 제재 회피 활동으로 선박 자동 식별 장치 부정 조작을 지적한 뒤 나온 조치입니다. 지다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나마 해양당국은 최근 게시한 공고문을 통해 파나마 등록 선박 중 허가 없이 선박 자동식별장치와 선박 장거리 위치 추적 장치 작동을 정지하거나 조작하는 경우 파나마 관할 수역 내에서 제재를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파나마 상선 총국은 모든 선박을 일 년 내내 감시하고 있다고 강조하면서 선박 위치 추적 장치가 작동을 중단하거나 위치를 보고하지 않을 경우 경보가 자동적으로 항해 해양 안전부서로 전달돼 자동 경보에 대한 내부 수사를 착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선박이 위치 추적 장치 부정 조작 행위를 정기적으로 실행했다고 판단될 경우 선박 등록을 취소하거나 선박 등록에서 삭제할 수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또 지난해 팔월 결의에 따라 관련 선박들은 최대 일만 달러까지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추가 제재를 피하기 위해 파나마 등록 선박들이 국내 법안과 파나마가 비준한 국제 규약에 대한 완전한 준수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파나마 당국의 이번 공고는 특정 사례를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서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전문가 패널과 미국 행정부는 선박 위치 추적 장치 작동 불능과 부정적 조작을 선박 간 환적 등 해상에서 북한의 주요 제재 회피 수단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와 재무부, 해양경비대는 지난달 십사일 합동으로 북한과 이란, 시리아의 불법 해상 활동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했는데 선박 자동식별 장치를 의도적으로 끄거나 조작하는 행위를 북한과 이란, 시리아의 공통적인 해상 기만 행위로 적시하기도 했습니다. 파나마는 다른 나라에서 운영되던 선박의 등록을 허용해주는 편의 치적국으로 북한 당국은 해상 제재 회피 활동에 이 같은 편의 치적을 악용한 전례가 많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문재인 한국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하고 올해 말 열리는 주요 칠 개국 G 세븐 정상회의 개최 문제를 비롯한 여러 현안을 논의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일 일 보도자료에서 미한 양국 정상이 전화회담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과 세계 경제 회복 방안을 비롯해 다양한 경제 안보 현안을 논의했으며 올해 말 미국에서 개최될 예정인 주요 칠 개국 G 세븐 정상회의 진전에 대해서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삼십 일 당초 유월로 예정됐던 G 세븐 정상회의를 연기하면서 G 세븐 국가가 아닌 한국과 호주, 러시아, 인도도 초청하고 싶다며 주요 십일 개국 체제로의 전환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이날 한국 청와대도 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십오 분간 전화회담을 한 사실을 공개하고 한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에 응할 것이며 방역과 경제면에서 역할을 다하고자 한다는 뜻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데니얼 글레이저 전 재무부 테러 금융 담당 차관보는 북한의 불법 금융 활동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는 중국이 북한을 국제 금융 시스템으로부터 완전히 차단시키는 전략적인 결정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글레이저 전 차관보는 일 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최근 미국 법무부가 북한 자금 돈 세탁에 관여한 혐의로 북한인과 중국인 서른세 명을 기소한 사실을 공개한 것과 관련해 북한은 대북 제재 상황 속에서도 제재를 회피할 방법을 찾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글레이저 전 차관보는 또 북한에 대한 미국의 최대 압박은 역내 국가들과의 공조가 필요하다면서 특히 북한의 미국 금융 시스템 접근을 규명하고 차단을 위해서는 중국의 강력한 공조가 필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핵개발과 새로운 위협으로 떠오르는 중국에 맞서 미국과 한국, 일본은 상설화된 삼 국 공조체제를 더 강화할 수 있는 제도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미국 내 민간단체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이 일 일 주최한 안보 공조 관련 토론회에서 캐트린 보토 카네기 국제평화재단 아시아 프로그램 연구원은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미한일 상호 운용성 관점에서 현재 구축된 상설화된 삼자 간 공조체제를 더 강하게 해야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How resolving those issues. Trilateral and multilateral exercises. Uh,
보토 연구원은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의 미한 동맹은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협상 난항으로 많은 손상을 입고 있다고 지적하고 한국과 일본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철회 여부를 둘러싼 갈등을 예로 들며 한 번 파괴되면 다시 구축하기 힘든 수많은 공조체제들이 지난 수년간 양국 간 긴장으로 악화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